누가복음 23장 39절로부터 43절 말씀 우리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시작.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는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같은 자리 다른 선택입니다. 말이 중요합니다. 말 한마디에 생사가 갈린다면 바로 지금 이 자리가, 우편강도 좌편강도의 이 자리가 바로 말 한마디로 그들의 생사, 아니 그들의 영혼의 운명이 갈려진 아주 놀랍고 놀랍고 기이한 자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골고다 언덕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예수님만 달린 것이 아니라 그 골고다 언덕에는 세 개의 십자가가 있었습니다. 어쩌면 왜 세 개의 십자가가 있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다가요, 아, 세 개의 십자가가 맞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부인한 사람의 십자가도 있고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의 십자가도 있고, 이 땅에는 예수님을 부인하는 사람도 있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도 있겠구나. 어쩌면 골고다 언덕의 세 개의 십자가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보여주는 어떤 작은 모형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런 죄도 없이 대제사장과 바리새인의 모함을 받아서 십자가에 달리셨지만 함께 달린 이 강도들은, 그리고 오늘 성경에 말하기를 행악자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한 것을 보면 이 사람은 십자가에 달릴 만한 큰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그 당시 로마 시대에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는 사람은 노예, 반역자, 극악한 강도, 아니면 전쟁 포로, 이 넷 중에 한 사람이 십자가형을 받았다고 합니다. 십자가는 육체의 고통과 명예의 추락을 동시에 의도한 형벌인데, 십자가 위에서 온 옷이 벌거벗겨진 채로 처형을 당하면서 온갖 수치와 고통을 동시에 당하게 되는, 어쩌면 죄수라는 그 한 사람의 인격적인 모독 그리고 인격적인 고통이 함께 주어지는 인간으로서 받는 가장 고통스러운 저주스러운 형벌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이제 두 강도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두 사람은 지금 죽음을 앞두었습니다. 십자가에 달렸다는 것은 더 이상 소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십자가에 달렸어도 정신은 말짱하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하는 소리가 다 들립니다. 그리고 내 안에서 생각하는 것도 다 제대로 생각이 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십자가에 이 두 강도처럼 달려있다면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요? 어쩌면 이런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야, 참 내가 재수가 없어서 그 강도짓을 하던 거 걸리지만 않았어도, 잡히지만 않았어도 나는 밖에서 잘 살았을 수 있을 텐데, 아니 어떤 놈이 나를 밀고 해서 나를 고소해서 내가 이 강도짓을 하는 것을 강도짓을 하다가 잡혀서 내가 만약에 그 놈을 내려가서 잡기만 한다면 그 놈을 내가 박살낼 텐데, 뭐 여러 가지 생각이 그 안에 들었을 것입니다. 아니면 스스로의 인생을 한탄하는 생각도 들었을지 모릅니다. 아, 내 인생 헛살았다. 내가 했던 짓이 여기서 끝나게 되는구나 라는 인생의 허무함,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마음속에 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때 이런 소리가 귀에 들려옵니다. 마태복음 27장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40절부터 시작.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clears throat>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리고 제가 좀 전에 이야기했습니다. 십자가에서 정신이 또렷했다고요. 육체는 가장 고통스러운 그 순간이었지만 어쩌면 십자가 위에서 들려지는 모든 소리는 정확하게 한마디 한마디 놓치지 않고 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내 안에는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여러분, 인생은 세상에서 나를 향해서 주는 그 자극에 대한 반응이라는 거 아십니까? 어떤 말은 똑같이 들었는데도 어떤 사람은 기분이 나빠서 막 분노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그냥 농담처럼 넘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실제로 세상엔 많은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내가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인생은 생명으로도 죽음으로도 천국으로도 지옥으로도 바뀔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예수님을 향해서 하는 그 얘기를 들어보면서 우편강도나 좌편강도가 처음에는 그랬다고 하는데요, 아마 예수님을 쳐다봤을 거예요. 참, 저 사람도 우리처럼 참 불행한 사람이다.
참 재수없는 사람이야. 아, 우리가 죄를 져서 당연히 이 자리에 잡혀서 죽는 것이 당연한지 모르지만 저 사람은 도대체 무엇일까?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좌편강도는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으면서요, 그 안에 분노가 계속해서 솟구쳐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분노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예수님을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네가 진짜 그리스도야? 너 억울하지 않아? 네가 만약 진짜 그리스도라면 한번 내려와서 우리를 구원해봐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계속해서 예수님을 비방합니다. 여러분, 실제로 예수님이 내 옆에 계시면 나는 예수님을 믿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건 착각이에요. 가끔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나에게 좀 보여줘봐. 그럼 내가 하나님을 믿을게. 아니요, 여러분. 하나님을 봐도 믿지 않습니다. 아니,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요. 하나님은 그렇게 나타나시는 분도 아니고 그렇게 볼 수 있는 분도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좌편 강도는 이 땅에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대속제물이 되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 무슨 잘못을 하셨습니까? 선한 일만 하신 그 예수님을 향해서 사람들과 똑같이 비방과 정죄를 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편 강도는 전혀 다른 반응을 보냅니다. 그는 지나가는 다른 사람들이 예수를 향해서 비난할 때 그 소리를 일단 귀를 막고 듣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알고 있었던 얘기일 수도 있고요, 당연한 얘기일 수도 있고요. 다시 한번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예수님을 쳐다봤을 겁니다. 야, 이 사람처럼 불행한 사람이 있을까? 죄를 짓지 않고도 대제사장들, 기득권자들의 모함에 빠져서 정말 억울한 죽음을 살게 되겠구나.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이 같이 십자가형을 받기 위해서 그곳까지 오고 그곳까지 달리시는 순간 예수님을 직접 보았더니, 아니 어쩌면 이분은 이럴 수 있을까라는 의아함이 생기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억울하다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원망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누구도 비난하지 않습니다. 마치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가 조용히 묵묵히 그 도살장에 끌려가듯이 예수님은 자신이 정말 모든 것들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십자가의 자리에 묵묵히 나아가는 분. 아니 어떻게 이 사람은 이럴 수 있을까? 아마 예수님을 자세히 보면서 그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한복음 4장을 보면 수가성 우물가 여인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어쩌면 그녀의 인생 가운데 더 이상 아무 의미 없다고 생각하던 나날을 보낼 때 예수님을 만난 것 같아요.
여러분, 예수님 언제 만난 줄 아십니까? 우리의 삶에 문제가 있을 때요. 그 문제를 내가 깨달았을 때요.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고 싶을 때요. 내 힘으로는, 내 능력으로는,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방법으로는 어떤 방법을 사용해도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 때 주님은 그때 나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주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자기의 과거를 다 들추어내고, 아, 당신이 진짜 메시아십니까? 당신이 나를 위해서 오신 분이십니까? 아멘, 나는 믿습니다. 그녀는 그 자리에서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갑니다. 그가 마을로 가서 전도를 합니다. 내가 메시아를 만났어. 내가 메시아를 만났어. 그랬더니 사마리아 수가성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우물가로 달려나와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딱 이틀을 듣고 난 다음에 그 사마리아 수가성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4장. 다 같이 4장 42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여자에게 말하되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을 앎이라 하였더라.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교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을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에게서 예수에 대해서 듣고 멀찍이 예수를 따르는 사람처럼 예수를 믿는 사람들 참 많습니다. 야, 교회 나가보면 좋다더라. 예수님 믿으면 좋다더라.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이민사회니까 아이들도 좀 교회 다녀야 되지 않겠냐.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어느 날 예수님을 만납니다. 말씀으로 기도할 때, 그리고 예수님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났더니 지금까지 예수님에 대해서 들었던 얘기는 지금 내가 경험한 일에 비하면 새 발의 피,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이 이렇게 좋았어? 예수님이 정말 이러신 분이야? 예수님이 이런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고? 저는 아까 우리 푸른 자매 간증을 들으면서요, 여러분 정말 이런 기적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예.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가 우리 스스로 날짜들을 맞춘다면 내가 비자가 expire 되는 날짜를 3월 며칠로 맞춰놔야지. 그리고 난 다음에 3월 며칠까지 맞춰놓고 그 다음에 정부에 손을 쓰기 시작하는 겁니다. 내가 비자를 3월 며칠까지 맞춰놨으니까 3월 그날 정확히 그 새로운 법에 대한 발표를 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런 거를 어찌 사람이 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예수님을 이 우편강도는 가장 가까이에서 어쩌면 누군가의 방해 없이 가장 오랜 시간을, 뭐 그렇게 많은 시간은 아니겠지만 함께 달리는 그 시간을 진하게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에요. 알고 봤더니. 그러니까 가장 가까이에서 예수님을 진하게 만나고 나니까 그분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랑은 다른 분이셔. 저분은 죄가 없지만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는 분이구나. 정말 메시아로 오시는 분이시구나. 정말 세상의 구주시구나. 예수님, 당신이 당신의 나라에 가실 때 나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라고 할 때 바로 이 우편강도를 위해서 가상칠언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가상칠언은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7마디의 말을 한 것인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우편강도를 위해서 한 말이에요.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마 여러분 들어보신 얘기일 겁니다. 탄저잉의 살아있는 동안 꼭 해야 될 49가지라는 책에 나오는 잘 아는 예화예요. 뜨거운 물에 홍당무와 계란과 원두커피를 넣고 끓이면 이 셋은 똑같은 끓는 물에 끓어도 다른 반응을 한다고 합니다. 딱딱했던 홍당무는 물러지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계란의 안에 있던 그 부드러웠던 흰자는 딱딱해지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원두커피는 어느 사이엔가 모르게 그 물속에 쫙 녹아서 그 물을 커피물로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좌편강도와 우편강도를 보면서 무엇이 진짜 안타깝습니까? 그 둘에게는 인생의 가장 최고의 기회를 가진 거나 다름없어요. 예수님이 그 당시에 33년 동안, 아니 3년 반 동안 공생의 삶을 사셨지만 예수님은 육체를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이곳에 계시면 저곳에는 없었고 이 시간에 계시면 저기 시간에는 없었던 존재였어요. 그런데 십자가 위에서는 예수님은 그대로 십자가에 박히셔서 내 우편에 내 좌편에 계속 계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는 말을 제일 잘 들었을 사람은 바로 우편 강도와 좌편 강도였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에 가고요, 한 사람은 예수님을 거부하고 지옥으로 갑니다. 저는 지옥이 나쁜 곳이다, 불이 있는 곳이다 이런 게 아니라 이런 어리석은 선택을 우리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똑같이 신앙생활 하는데 감사와 찬양과 기쁨과 은혜가 넘치는 삶을 살든지, 이것도 불만이고 저것도 불만이고 화가 나고 짜증이 나고 원수를 용서하지 못하는 신앙인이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하지만 명목상은 그리스도인인데 그 내면에는 그리스도인 같지 않은 삶의 모습, 어쩌면 좌편강도의 삶을 사는 사람이 있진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편강도가 오늘 예수님을 그 옆에서 보고 듣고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 간 것을 우리는 은혜다라고 얘기해요. 무슨 은혜냐 하면 세상에나 세상에나 내가 그냥 죽을 때 혼자서 십자가에 달릴 수도 있었는데 예수님이 함께 달리셨기 때문에, 예수님 옆에 달렸기 때문에, 예수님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을 들을 수 있었기 때문에, 게다가 제일 중요한 것, 저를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에게 부탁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게 큰 복이에요. 예수님에게 부탁할 수 있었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40일 동안 호렙산 기도회는요, 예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실은 호렙산 기도가 끝났다고 기도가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예수님이 내 옆에 계십니다. 그분에게 부탁하십시오. 그분에게 말씀하십시오. 때로는 그분의 말을 들으십시오. 그리고 그분을 바라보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에 우편강도와 같은 놀라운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